백법박박박 딱. 그래서 이걸 알려주는 게 맞나? 마녀님 발음 테스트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처음부터 해볼게요. 마녀님 생각보다 발음이 좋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얘는 아직까지 발음 흐트러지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죠? 이 정도면 봐줄만 하지 않습니까요? 빠르게 이어서 읽어볼게요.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간 공... <laughs> 다시 다시 혀가 꼬였습니다. 간장 공장 공장장은 간 공장장이고 된장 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이건 솔직히 완벽했잖아요. 저거 해보라고요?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밥, 박, 빡, 빡, 빡. 잠깐만, 잠깐 연습 타임. 혹시 닭이신가요? 아닙니다. 닭이라뇨. 아닙니다, 아닙니다. 해보겠습니다. 박, 법, 팍, 복사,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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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못 가는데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밥, 법, 박, 박사가 고안해낸 방법, 방법, 병, 낭방방, 빡, 빡. <laughs> 아, 닭이셔? 아, 닭 아닙니다. 아이, 진짜 이게 무슨 소리예요? 닭.
야, 승용이 뭐 맛있어?
똑같다. 빡빡빡 아닙니다. 마녀님이 정의서다니요. 닭 아닙니다. 그거 진짜 까놓고 말할 수 있어요. 못해요 이거. 일단 기본적으로 마녀님 저 발음을 못해요. 새우는 새우로 새우로냐이 누 새우로냐이 새우로얄 유 유로얄. 하나씩 끊어서 발음해보시다. 하나씩 끊어서 새, 우, 로, 얄, 뉴, 로, 얄.
하지마 이 개새끼야!
내 날개한 기준만 이렇게 빡빡한 건데! 다음은 이거거든요. 얘는 그래도 조금 쉬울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알파카 털로 만든 알파파파파. 기다려, 할 수 있어. 잠깐 기다려봐요. 알파카 털로 만든 알파카파파카파카. <laughs> 알파카 털로 만든 알파카 파카 입은 알파카 파카 알파카가 알파카 파카를 팔면 알파카 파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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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비키라고 언제 말했어요? 다음 거. 중 하나는 할 수 있겠지. 중 하나만큼은 확실하게 해서 길을 누를 수 있겠지. 경찰청 철상달은 왜 철장살이고 검찰청 철창살은 저희 조카가 만든 이거보다 잘할 것 같...
음.
아니에요. 경찰청 철창살은 외철상살이고 검찰청 청찰살은 쌍철창살이다. 됐잖아, 됐잖아. 이번 진짜 됐지. 다음 거! 자신감이 붙었다. 백박박박박. 누가 자꾸 빡빡 가지고 오래. 누가 자꾸 빡빡 박사 그거 가지고 오래. 재미를 주기 위해 그런 거죠, 여러분.
음.
빡빡빡빡빡빡. 마녀님 친구인데 제 친구 아니거든요. 다음으로 다음 게 그거거든요. 안 촉촉한 초코칩. 근데 저거는 솔직히 많이 읽어봤어요, 마녀님. 저 그 당시에 몇 초 안에 읽는 거 친구들끼리 조금 유행했었거든요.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문지기가 넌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 살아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눈물을 흘리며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어, 매잘 저거 좀 많이 읽어봤어요. 다음은요. 이거 마녀님 발음 조금 힘든데 앞집 팥죽은 붉은 팥풋박 풋박 풋박 빡. 저 특유의 몇 개 발음이 잘 안 되나 봐요. 닭, 온 아니에요. 붉은 팥, 풋, 팥, 풋, 팥. 근데 왜 붙이면 안 되지? 아니 떼서는 분명히 발음이 되는데 풋이랑 팥을 붙이면은 풋박이 된다니까요. 좋아. 앞집 팥죽은 붉은 팥팥팥팥팥팥팥팥팥 파바바시라니! 마녀님이 남은 걸 해보자면은 양양냥념 양장점은 양양양장점이고 영양냥념 양장점은 영양양장점이다. 아니 이건 진짜 좀 할 말이 있습니다. 이 문장 안 되는 이유, 그 마녀님이 양발음과 양발음과 양발음이 잘 안 돼요. 이게 약간의 이슈가 있달까요? 제 귀에는 그렇게 들리거든요. 여러분 귀에는 양양냥념 양장점이라고 들린대요. 아무튼간에 그렇다. 상처만 가득해진 발음 테스트였다. 성대모사 하나 늘으셨네. 축하. 그러면은 붉은 빡빡빡을 생각하면서 빡빡빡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하면 닭이 되는 건가요? 끼오까지 해주세요. 꼭 끼오는 할 줄 모를 것 같아요. 빡빡빡빡빡빡 꼭 아니 발음 테스트가 언제부터 성대모사 찾기가 됐냐고요.
아, 맨날 이런 식이야. 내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아. 발음 테스트 하면서 겁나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서 입이 싹 떨어져가지고 와, 마녀님은 이런 것마저 잘하는구나 하는 모습을 몰라 그랬는데.
그렇게 슬픈 전설을 남긴 채 마녀님의 발음 테스트는 막을 내렸다.